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2013년형 모델이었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82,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등급은 380에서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신차 출고 가격이 6,300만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었는데 12년 전에 국산차 가격이 6천만원이 넘었다는 이야기는 거의 최고가에 해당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감가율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차량이 주행거리가 8만 킬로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었는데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1,090만원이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에서 83%의 감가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소유주는 두 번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12년 동안 소유주가 두 번이 변경되었으면 굉장히 적게 변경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차 처리 내역 3건에 600만원 정도의 보험 처리한 내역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점검을 진행한 결과 외판에 세 곳에 교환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휀더와 문이 교환이 되어져 있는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지장을 주지 않는 교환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는 어느 정도 사용된 흔적들은 있었지만 연식을 감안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현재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한 열은 최근에 교체가 되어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1열의 타이어는 22년도 48주차에 생산된 타이어로 교체가 되어져 있었고 마모 상태는 약 40% 정도 남아 있었고요. 2열의 타이어는 새 타이어로 교체를 희망을 하셔서 현재는 새 타이어로 교체 작업이 완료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고요. 장착되어져 있는 HID 헤드램프도 현재까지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전후방 센서와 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가 두 가지가 떠 있었는데 이전에 수리했던 내역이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고장 코드 증상은 떠 있었지만 이전에 수리를 했던 내역이었기 때문에 해당 부분들의 옵션들은 잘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 연식을 감안하면 하체의 녹도 거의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하부 상태인 차량이었습니다. 현재 하체에서도 오일들의 누유된 증상이 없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당장 하체에서는 정비할 곳이 없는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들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희망하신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연차가 12년차가 되었기 때문에 큰 수리 비용들은 아니지만 이곳저곳 자잘하게 출고 작업들을 할 내용들이 있었는데, 우선 희망하신 출고 작업으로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했고, 블랙박스가 없었기 때문에 새 블랙박스를 장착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휠 내짝에 전부 상처가 있어서 휠 내짝의 상처를 전부 복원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현재는 휠 상처가 네 짝 다 모두 복원이 완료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면 로고가 많이 훼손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새 로고로 부착을 희망하셔서 현재는 새 로고로 부착이 완료가 되어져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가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와이퍼의 상태가 좋지 않아서 와이퍼를 교체를 하게 되었고, 아까 말씀드린 뒤쪽의 타이어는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션 오일과 대우 오일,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는 이러한 소모품들을 교체하는 작업까지 완료가 되면서 희망하신 출고 작업들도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엔진룸 쪽을 확인해 보게 되면 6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차량의 최대 출력이 330마력이 조금 넘는 마력이기 때문에 출력 부분에서도 주행을 해 보았을 때 전혀 부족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엔진룸 안쪽이 대부분이 꼼꼼하게 마감재로 처리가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도 이때 당시 차량들에 비교해선 굉장히 마감 처리도 좋았고 고급 소재들이 잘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었고요. 렉시콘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죽 시트의 상태도 동급 차량들 대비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내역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BH 차량들이 시트가 굉장히 잘 우는 편인데 이번 차량은 운전석을 제외하곤 그러한 고질 증상들도 많지 않았습니다. 대시보드 쪽도 보시면 이러한 부분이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어서 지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뒷좌석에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시트의 상태를 보시면 뒷좌석의 시트 상태 역시 어느 정도 사용된 흔적들은 있었지만 연식을 감안하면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반대쪽도 확인을 해봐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비흡연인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썬루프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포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넷 쪽의 엠블럼뿐만이 아니라 트렁크 쪽도 엠블럼을 새 엠블럼으로 교체를 해놓게 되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이 전동 트렁크가 굉장히 비싼 차량에만 장착되는 옵션이었는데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요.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 트렁크 위쪽까지도 마감 처리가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스페어 타이어는 현재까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는 이 엉덩이 쪽에 울어있는 증상은 있었는데 그래도 동급 차량들 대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편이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BH 차량이 연식이 지나면 이쪽 부분이 굉장히 잘 우는 고질 증상이 있었는데 최소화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현재까지 봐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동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전동 핸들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열선 핸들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중접합 유리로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때 당시에 마찬가지로 이중접합 유리도 굉장히 희귀했던 옵션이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BH 차량입니다. 상위 등급이었었기 때문에 확실히 낮은 등급들에 비교해선 실내의 마감 소재가 훨씬 더 좋은 소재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전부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DIS 팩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이 옵션도 수백만 원에 해당하는 옵션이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82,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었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내비게이션의 터치가 지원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 있는 조그 셔틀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현재까지 조그 셔틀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현재까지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전방 카메라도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분들 불평불만이 많으신 분들.
근데 오히려 저는 그런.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블루링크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2채널 블랙박스는 없었기 때문에 현재 새 블랙박스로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실내 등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었는데 작동을 시켜보게 되면 썬루프 역시 현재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walk-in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실내 상태도 연식을 감안하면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신차 금액에서 거의 90%에 가까운 감가가 되어져 있었지만 이 정도의 차량 성능 상태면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가격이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판매 가격은 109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6356만원이었던 차량이었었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